안녕하세요. 케이에코뉴스의 박지아 아나운서입니다. 6월 환경의 달을 맞아 한국환경공단의 두 번째 뉴스로 인사드립니다. 벌써 여름이라는 것을 실감하게 되는 날씨인데요. 더운 날씨에도 지치지 말고 모두 힘내시길 바랄게요. 그럼 두 번째 뉴스 시작합니다. 네, 여러분, 제가 있는 이곳은 어디일까요? 여기는 바로 NH농협은행입니다. 한국환경공단과 NH농협은 5월 6일 생활 속 온실가스 감축문화 확산을 위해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생활 속 온실가스 감축 실천문화 저변 확대를 위해 탄소포인트제에 참여하는 국민은 NH농협의 신용대출 이용 시 0.1%포인트의 금리 우대를 받을 수 있으며 향후에는 예금 및 환율 우대 등 다양한 금융 혜택도 받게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탄소포인트제는 가정과 상업시설에서 에너지의 사용량을 절감하고 온실가스 감축률에 따라 탄소포인트를 부여하는 전국민 온실가스 감축 실천제도인데요. ESG 경영을 적극 추진 중인 공단과 NH농협은행 간의 업무 협약을 통해 정부가 추진하는 2050 탄소중립 목표 달성에 기여하며 많은 국민들의 생활 속 온실가스 감축 실천의 계기가 되어 가정 내 관리비도 아끼고 금융 혜택도 받는 일석삼조의 모범 사례가 되도록 지속적으로 노력하겠습니다. 탄소포인트제에 대해 좋은 소식이 하나 더 있어요. 여러분, 전기, 상수도, 도시가스 사용량 절감 시 온실가스 감축에 기여한 실적만큼 탄소포인트를 부여하여 현금 또는 상품권, 그린카드 포인트 등을 활용할 수 있는 거 잘 알고 계시죠? 탄소포인트제 가입은 탄소포인트제 누리집에서 온라인으로 가입하시거나 관할 지자체에 방문해 신청하실 수 있어요. 한국환경공단은 기존 PC에서만 접속이 가능했던 탄소포인트제를 쉽게 접할 수 있도록 모바일 서비스를 개시했습니다. 휴대폰에서 탄소포인트제를 검색하시거나 www.cpoint.or.kr에 접속하시면 모바일 서비스를 통해 월별 에너지 항목별 사용량과 온실가스 배출량, 반기별 온실가스 감축량 등을 확인할 수 있고 배출량에 따른 동일 세대 중의 순위 확인으로 가정 내 온실가스 감축 활동 성과 확인이 가능합니다. 또한 참여자가 현재 예상 에너지 사용량을 입력하면 과거의 사용량과 비교해 온실가스 감축량에 따라 본인이 지급받을 수 있는 예상 포인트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탄소포인트 누리집에서 6월 25일까지 신규 회원 가입 등 모바일 오픈 기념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하니까요. 탄소포인트에 많은 관심과 동참 부탁드립니다. 저도 가입했는데요. 탄소포인트 참가자들은 앞서 말씀드린 NH농협은행의 신용대출 이용 시 0.1%포인트의 금리 우대도 꼭 놓치지 마세요.
지난 5월 중순 환경부는 공단, 수자원공사 등 환경부 산하 공공기관과 함께 국가 물산업 클러스터에서 물 분야 2050 탄소중립 실현 및 디지털 전환을 위한 물산업 혁신 전략회의를 개최했었습니다. 이날 회의에는 환경부 산하기관 외에도 산업계, 학계, 시민단체 등 관계자들이 함께 참여해 물산업 분야의 혁신 전략에 대해 심도 깊게 논의하고 물관리 분야에서 공공주도의 과감한 2050 탄소중립 이행 및 신속한 경제사회 구조전환을 위한 전략을 모색했는데요. 한국환경공단은 탄소중립 실현을 위한 K에코 물관리 혁신 전략으로 자연 친화형 스마트 물산업 생태계 조성을 통한 탄소중립 실현을 주제로 2030년까지 바이오가스 및 그린수소 생산 등 물에너지 연계 신사업을 발굴해 2050 탄소중립 달성을 위해 노력할 계획을 밝혔습니다. 또 다른 K에코 소식입니다. 한국환경공단은 미래 세대의 주역인 아이들을 대상으로 환경의 소중함을 전하는 환경사랑 홍보교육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환경보전 의식을 공유하고 생활 속 실천 방법을 배울 수 있는 곳인데요. 특히 대구 환경사랑 홍보교육관은 더 나은 관람 환경과 체험 중심의 콘텐츠를 제공하기 위해 새 단장을 했다고 합니다. 올바른 분리배출 방법, 층간소음, 환경 퀴즈 등 생생한 전시 체험을 통해 환경에 대해 즐겁게 배울 수 있습니다. 서울, 안성, 부산, 의령, 대구, 광주, 전북 7개 지역의 홍보교육관은 코로나19 방역 지침을 준수하여 안전하게 운영하고 있으니 환경사랑 홍보교육관 누리집에서 관람 유의사항을 확인하셔서 사전 예약 후 방문해 주시길 바랍니다. 6월 5일은 세계 환경의 날입니다. 환경의 날을 맞이해 오늘 야외에서 찍어봤는데요. 바람 소리, 그리고 들리는 새소리 어떠셨나요? 환경의 날은 환경보전 의식을 기르고 실천을 생활화하기 위해 제정된 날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1996년부터 법정 기념일로 지정해 올해로 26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올해 주제는 미래 세대를 위한 탄소중립 실현으로 환경보전에 대한 의식을 증진하고 실천을 생활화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모두 다 같이 탄소중립을 위해 작은 것부터 실행해보는 건 어떨까요? 일상 속 쉽게 실천하는 탄소중립으로 일회용품 사용을 줄이고 올바른 분리배출을 함께하고 불필요한 에너지 사용을 줄이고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것 함께 하실 수 있으시죠? 그럼 우리는 다음 달에 만나요. 안녕! 한국환경공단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